오늘도 애쓴 나에게. 오늘 하루도 참 수고 많았어요. 아침은 더디게 시작됐어요. 눈이 쉽게 떠지지 않았고 알람 시계를 몇 번이나 끄고 나서야 겨우 일어났죠. 아이가 눈을 비비며 일어나고 좋아하는 컵에 우유를 따라주고 입기 싫어하는 옷을 겨우 입히고 나니 시간은 어느새 훌쩍 흘러 있더라고요. 아이 가방을 챙겨 들고 늦지 않게 어린이집 문 앞에 도착했을 땐 이미 온몸에 땀이 맺혀 있었죠. 그렇게 아이를 등원시키고 숨도 고르기 전에 다시 출근길에 올랐어요. 사람들 틈에 섞여 지하철에 몸을 실으면서 문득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이 조금 지쳐 보였다는 걸 그제야 알아챘죠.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작은 결정을 내리고 사소한 일을 해결하고 참아야 할 순간을 몇 번이나 지나왔지요. 그 모든 시간들이 모여 오늘 하루를 만든 거예요. 출근길 버스 안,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며 들었던 음악, 어느새 가사가 가슴 깊이 스며들어 눈물이 핑 돌았던 순간도 있었죠. 하지만 참았어요. 늘 그랬듯이요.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도 기댈 사람이 없을까봐, 무심한 말에 더 상처받을까봐 그냥 조용히 입을 다물었어요. 그런 내가 나는 참 기특해요. 하루 종일 쌓여가는 할 일들 속에서 숨 쉴 틈 하나 없이 달려왔고 때로는 억울한 말을 들어도 속으로만 삼키고 말았죠. 괜찮다는 말을 수십 번 하며 사실은 괜찮지 않았던 마음을 혼자 껴안고 버텼어요. 누구는 대단한 일 아니라고 쉽게 말하겠지만 나는 알아요. 그 조용한 인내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 무게를 짊어지고도 아무 일 없다는 듯 걸어온 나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요. 점심시간엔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일 끝나고 돌아와 집에 도착하니 어느새 해가 저물고 있었죠. 어깨는 무겁고 눈은 뻑뻑하고 몸은 피곤한데 누군가는 당신에게 또 말을 걸어요. 그거 아직도 안 됐어요? 다음부턴 미리 확인 좀 해주세요. 이 정도는 금방 끝내는 거 아닌가요? 그 말들이 정말로 다른 사람의 목소리였는지 아니면 나 스스로의 자책이었는지 이제는 구분도 잘 되지 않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오늘은 그 목소리에 조금쯤 귀를 닫아도 돼요. 그리고 어느새 저녁. 신랑은 또 늦는다고 연락이 왔고, 아이를 씻기고 밥을 먹이고 책을 읽어주고 재우고 나니 어느새 시간이 훌쩍 흘러 있죠. 거실 불빛 아래 텅 빈 소파에 혼자 앉아 있자니 뭔가 모를 헛헛함이 밀려와요. 누군가 내 어깨에 손을 얹어주길 바라는 마음, 말 없이 옆에 앉아 있어주길 바라는 그 마음. 하지만 오늘도 그 마음을 꾹 눌러 담고 다시 설거지를 시작했죠. 나는 오늘도 무너질 틈 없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아이의 숨소리가 들리는 방 앞에서 잠시 멈춰 섰을 때 나는 조용히 웃었죠. 그리고 아주 작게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 한숨엔 피곤함도 고독함도 그리고 사랑도 담겨 있었어요. 누구보다 애쓰는 나를 내가 조금 더 안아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조용한 밤에 스스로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세상 누구보다 내 이야기를 내가 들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요. 그래서 이 편지를 쓰는 거예요. 내 마음을 내가 가장 먼저 알아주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 무탈하게 지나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했어요. 누군가가 그렇게 말해주길 기다리지 말고 내가 나에게 먼저 말해주세요. 잘했어. 고생했어. 애썼어. 그리고 정말 수고 많았어. 이 말들 아무도 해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나에게 들려줄 수 있다면요. 이 밤에 가장 필요한 위로는 누군가의 말보다 내가 내게 건네는 다정함일 테니까요. 내일은 또 다시 반복되는 하루가 기다리겠죠. 똑같은 일상이 다시 시작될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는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니까요. 오늘의 나는 지치면서도 다정했고, 힘들면서도 따뜻했고, 무너지지 않기 위해 조용히 애쓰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참 자랑스럽습니다.
내일의 나도 오늘처럼 그저 무사히 하루를 살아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매일 밤 이렇게 조용한 위로를 스스로에게 건넬 수 있다면 그건 분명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일 거예요. 너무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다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나로 충분하다고 하루 끝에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줄 수 있다면 그건 아주 오래도록 이어질 다정한 약속이 될 거예요. 나의 하루는 비록 소리 없이 흘러갔지만 그 안엔 누구보다 치열한 용기와 인내가 숨어 있었어요. 내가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주는 일, 그건 생각보다 큰 용기이자 가장 깊은 다정함이에요. 하루를 버텨낸 나의 등을 토닥이며 오늘도 잘 살아냈다는 말을 매일 밤 전할 수 있다면 그건 삶을 사랑하는 또 다른 방식이 될 거예요. 세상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하루였더라도 내가 나를 알아봐 준다면 그 하루는 분명 빛을 잃지 않았다는 걸 잊지 말아요. 나의 하루를 끝까지 지켜봐 준 나에게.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스며들었기를 바라요. 당신이 스스로에게 조금 더 다정해질 수 있도록 이 편지가 작은 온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내일도 어김없이 바쁜 하루겠지만 이 밤만큼은 그 모든 수고를 내려놓고 따뜻한 숨을 쉬며 편히 잠드시길 바라요. 다음 밤에도 다시 당신 곁에 다가갈게요. 구독은 그 밤에도 당신 곁에 머물겠다는 작은 다짐입니다.